만약에 크리스마스에 좋아하는 사람이랑 어떨 것 같아요?
오빠 크리스마스에 뭐해요?
크리스마스 날 뭐하지? 친구들은 다 바쁘다 하고.
약속 없으면 그날 볼래요?
그래.
난 지금 사 개월 동안 썸을 타고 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날 진짜 좋아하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다. 아, 답답해 죽겠네. 그래서 난 크리스마스에 먼저 고백하기로 마음먹었다.
아, 나 진짜 나한테 관심 있는 건가 진짜 헷갈리네. 아, 씨. 어, 답장 왔다. <laughs> 답장 왔다, 답장 왔다, 답장, 답장 왔어.
너는 뭐 어떤 거 같은데?
어, 모르겠다. 어차피 내일 만나니까 크리스마스 날 보자고 말해버리고.
좋네.
야, 개 이쁘지 않냐? 봐봐, 봐봐. 어, 봐봐.
알겠다고.
아, 너무 이뻐.
알겠다고 몇 번을 보여줘.
아, 미쳤어. 이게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, 사람이. 아, 너무 이뻐. 얘는 사람이 아니야.
왜 저래 진짜.
야, 넌 그 사람이랑 잘 돼가?
그냥 뭐.
아이씨. 근데 너는 무슨 썸을 사 개월을 타냐. 내가 봤을 때는 백타도 마음 없는 거다, 걔한테.
아, 그런 거 아니라고. 나도 모르겠어 그냥.
빨리 정해라. 곧 크리스마스인데. 진짜 그분도 사 개월 동안 연락한 거면 너 진짜 좋아하는 거다. 어? 야, 너 사진 있어?
아니?
왜 없어?
없다고.
언제까지 숨기게 보여줘봐.
아 진짜 없다고.
아, 언제까지 숨기려고 그래. 아이, 줘봐.
아 없다고 진짜. 아니야 아니야. 아 터치하지 말라고. 아 멈춰 제발.
그럼 너 그 분이랑 크리스마스 때 만나겠네? 응.
어?
데려다줘서 고마워요, 오빠.
아, 오늘 재밌었어.
저도요.
윤희야, 나 뭐 하나 물어봐도 돼?
어, 네.
연우 오빠랑은 그냥 가끔 연락하고 만나는 친한 오빠였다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헷갈리기 시작했다. 친구들이랑 같이 볼 때 사소하게 잘 챙겨주고 둘이 만나는 날도 종종 생기고 내가 말할 때 유난히 잘 웃어주고 추울 때 겉옷 벗어주고. 이게 뭐지? 혹시...
혹시 크리스마스에 뭐해?
저 약속 있어요.
아, 친구랑?
저 좋아하는 사람 만나기로 했어요. 크리스마스.
엄마.
<laughs> 가족 아니에요.
아, 아니 다들 크리스마스 때 뭐 하냐고 물어보길래. 아, 그냥 궁금해서.
음, 그럼 저 가볼게요. 오빠도 들어가세요.
응, 들어가.
네.
저, 윤희야.
네?
혹시 아니야. 크리스마스 잘 보내.
오빠도요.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. 잘 보내요.
음.
응, 아들.
예, 엄마. 크리스마스에 뭐 하세요?
엄마? 어, 남친이랑 데이트하지.
아,
아들은?
아니 저도 데이트하죠.
어, 언제 한번 데리고 와라. 그래, 메리 크리스마스.
엄마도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.
어.
아니, 체인소맨 안 봤어요?
아, 안 볼 수도 있지.
아니, 오빠 그럼 평소에 뭐해요?
<laughs> 왜?
아니, 나 진짜 오빠를 뭐 알 수가 없어.
뭘 몰라.
<laughs> 진짜 나는 아, 답답해. 진짜. 아, 고마워요.
근데 그때 그분이랑은 잘 만났어?
누구요?
그 뭐, 너 엊그제 만난다던 학교 선배?
아, 오빠, 저 그날 고백받았어요.
어? 고백?
네.
오, 야, 오, 오, 대박이다.
근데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했어요. 그 사람이랑 크리스마스에 만나기로 했.
대박이다. 어?
아, 이 정도까지 했으면 다음은 오빠가 하시죠.
I've been waiting all year for my Christmas gifts, making a list. Shiny, wrapped up in a bow, something just for me.
윤희야,
Baby, you're my wish.
나 너.
Christmas is coming.